아합 왕의 아들 여호람이 다스리던 때에 이 사마리아가 아람에 의해서 포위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기근으로 성 안의 식량도 다 떨어지고 이 포위되어서 사마리아 성은 굶주리게 되었습니다. 먹을 게 하나도 없으니까 시중에는 나귀 머리, 이 당나귀인가요? 나귀 이 머리 하나에 은 80세겔, 노동자의 1년치 연봉에 가까운 말도 안 되는 인플레이션을 겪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더 심각한 것은 먹을 게 아예 없으니까 그 자녀를 잡아 먹는 일까지도 벌어지게 되었고, 그걸 목격했던 여호람 왕이 옷을 찢고 엘리사를 저주하며 그를 죽이려고 하는 등 여러 가지 해프닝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런 비참한 상황 속에서 엘리사는 여호와께서 이 문제를 해결하실 것이라고 예언하죠. 7장 1절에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 밀가루와 보리를 너희들이 사고 팔게 될 것이라고 외쳤던 것입니다. 그리고 7장 2절에서는 그런 엘리사의 이 말을 무시하고 그 말을 믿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을 부인했던 한 장관도 등장합니다. 엘리사가 즉시 그에게 이렇게 말하죠. 내일 너의 눈으로 보겠지만 너는 먹지 못하게 될 것이다. 엘리사를 조롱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무시했던 벌을 받게 될 것이라는 의미였습니다. 그리고 3절에서는 특별한 사람들이 4명 등장합니다. 이 사람들은 사마리아 성문 어귀, 그러니까 출입구 근처를 기웃거리고 있던 나병 환자들이었습니다. 보통 문둥병이라고 해서 성 안에는 살지 못하고 성 밖에서 살면서 친지들로부터 음식을 공급받았던 보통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사마리아 성이 아예 문을 걸어 잠그고 식량조차 다 떨어졌으니 이 나병 환자들 역시 굶어 죽기 일보 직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함께 의논하고 어떻게 결정을 합니까? 적군에게 우리 넘어가자라고 결정을 하게 됩니다. 우리 4절 말씀 우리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4절입니다. 만일 우리가 성읍으로 가자고 말한다면 성읍에는 굶주림이 있으니 우리가 거기서 죽을 것이요, 만일 우리가 여기서 머무르면 역시 우리가 죽을 것이라. 그런즉 우리가 가서 아람 군대에게 항복하자. 그들이 우리를 살려두면 살 것이요 우리를 죽이면 죽을 것이라 하고. 빨리 죽느냐 아니면 천천히 죽느냐 아니면 실낱 같은 확률로 살 것이냐를 두고 결국 네 사람이 합의를 했습니다. 아람 군대에게 항복하면 잘하면 살려줄 테지만 사마리아 성문 앞에 있으면 반드시 굶어 죽을 수밖에 없기에 그들의 목숨을 건 모험을 하기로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막상 아람 군대가 진을 친 곳에 가보니까 거기에 아무도 없는 겁니다. 천막과 말과 나귀와 군량들은 다 그대로 있고 사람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성경은 친절하게 이렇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6절 말씀에 이는 주께서 아람 군대로 병거소리와 말소리와 큰 군대의 소리를 듣게 하셨으므로 아람 사람이 서로 말하기를 이스라엘 왕이 우리를 치려하여 헷 사람의 왕들과 애굽 왕들에게 값을 주고 그들을 우리에게 오게 하였다 하고. 해질 무렵쯤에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것이죠. 어디서 이런 많은 군대의 소리가 들리던지 이 아람 사람들이 지레짐작을 하고서는 불이 나게 도망쳐 버린 겁니다. 헷 사람들은 아람 위쪽에 있던 사람들이고 애굽은 아래쪽에서 올라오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들이 들은 병거소리가 북쪽과 남쪽에서 아마 동시에 들렸지 않을까. 하나님께서 엘리사의 예언이 땅에 떨어지지 않게 초자연적인 현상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이 사마리아 성을 포위하고 있던 아람의 군대를 후퇴시킨 놀라운 역사입니다. 그 역사의 현장을 가장 빨리 발견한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사마리아 성의 척후병도 아니고 특작부대도 아닌 4명의 나병 환자들이었습니다. 이 보잘것없는 사람들이 처음으로 그것의 상황을 발견하고는 어떻게 합니까? 마음껏 약탈을 하죠. 장막에 들어가서 굶주렸던 배를 채우고 먹고 마시고 은과 금과 의복을 가져다가 자신들만 아는 장소에 감추어 두었습니다. 여기저기 장막을 들쑤시고 다니면서 마음껏 보물들을 챙기었던 것이죠. 아마 다들 너무 신나서 어쩔 줄을 몰라 했을 겁니다. 모르긴 몰라도 로또에 당첨된 기분이 아마 이런 게 아닐까. 그런데 그들이 갑자기 멈추어 서게 되죠. 열심히 챙길 것 챙기다가 갑자기 서로 눈이 마주치더니만 잠깐만 잠깐만 하고 서로 멈추어 서고 말합니다. 우리는 지금 옳지 않은 일을 하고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좋은 소식이 있는데도 아무 말도 않고 해가 뜰 때까지 기다린다면 우리는 벌을 받을 거야. 당장 가서 왕궁의 사람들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자. 그렇게 그들은 당장 소식을 전하러 사마리아 성으로 달려갔던 것입니다. 그렇게 4명의 나병 환자들 덕분에 사마리아 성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지 않고 생명을 구원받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이 무엇에 주목하고 있는지 여러분도 잘 아실 것 같습니다. 바로 9절에 나오는 아름다운 소식입니다. 그 아름다운 소식은 당장의 이 죽음의 위기 속에 있는 사람들의 생명을 구원할 수 있는 소식인 것이죠. 만약에 네 사람의 나병 환자들이 자기들의 안위만 생각하고 자기들만이 호의호식하려 했다면 전하지 않아도 될 그 소식입니다.
비록 나병은 걸려있지만 평생을 안락하게 살 수 있는 재물을 그들의 눈앞에 두고 있었습니다. 사마리아 성에 있던 사람들이 나병 환자들에게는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었을까요? 그들은 가까이 하기도 꺼려하면서 평생에 얼마나 이 무시와 구박을 받으며 살았을까요? 그런데도 그들은 사마리아 성에 살아가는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곳으로 돌아간 것입니다. 그들에게 이 복된 소식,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아름다운 소식을 가지고 다른 것들은 포기한 채 나아갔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4명의 나병 환자 이야기는 그냥 별 생각 없이 지나치게 되는 작은 에피소드인 것 같지만 사실 그 의미를 곱씹어 보면 볼수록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큰 울림을 주는 이야기입니다. 이 시대 역시 소망 없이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들이 아름다운 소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 복된 소식이 그들의 영혼을 살리고 구원하게 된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습니다. 죄인을 위해서 구원의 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시고 40일 후에 하늘에 오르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마지막 날에 심판하러 오신다는 이 복음의 메시지를 듣고 믿는 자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게 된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면부지의 사람에게 복음 전하기가 사실 얼마나 어렵습니까? 2주 전에 우리 초등부에 새 친구가 왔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교회는 생애 처음으로 오게 된 학생입니다. 이 학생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니까 당장 다음 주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laughs> 지난주에 당장에 표정이 좋지 않았었는데 거부감이 많이 들었나 봅니다. 좀 더 전해야 하는데 오지 않으니까 참 안타깝죠. 이 전하지만 듣지 않으면 얼마나 상실감이 큽니까? 밖에 길거리에서 전도지를 나눠주는데 무시하고 지나가는 사람, 냉대하는 사람들을 만나면 마음도 막 움츠러드는 것 같습니다. 제가 아는 어떤 안수 집사님은 매주마다 떡볶이집을 찾아갑니다. 배가 고파서 간 게 아니라 전도하기 위해서 찾아간 겁니다. 이분이 사실 혈당 수치가 높아서 약을 드시고 있는데 전도하려고 매주 목요일마다 이 떡볶이를 먹으면서 어떻게든 이 그분 전도해 보려고 그렇게 애를 쏟으시는 겁니다. 처음에 손님으로 보일 때는 이 상냥하던 이 사장님이 이 전도 좀 해보려고 전도지를 주면서 이야기 좀 해보려면 아주 매몰차게 그냥 냉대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도 계속해서 찾아가고 또 찾아가고 몇 개월을 찾아가면서 이 떡볶이집 사장님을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전도 대상자로 그렇게 만났습니다. 사실 이 뒷이야기는 제가 알지 못하고 그냥 여수로 오게 되었습니다. 건강에 좋지 않은데도 왜 그렇게 계속해서 찾아가고 만나고 전하려고 하는 것입니까? 그 사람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내가 가진 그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평생 한 번도 예수님에 대해서 듣지 못한 채 죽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병 환자들이 했던 그 말을 우리 기억합시다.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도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로마서 10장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아름답고 좋은 소식을 전하기 위해 오늘도 기도로 영적 무장을 하고 힘을 얻으며 담대한 발걸음으로 걸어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이 찬양을 오늘도 하루 종일 부르면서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